사랑하는 평화교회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 어, 죄악과 한번 싸워보려고 시도해 본 적 있으십니까? 어, 날마다 우리가 죄의 유혹 앞에서 어, 넘어지고 또 죄가 나를 하나님과 더불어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막게 하는 그런 영적인 피해를, 어, 영적인 불이익을 당하게 되게 되면은, 아, 이거 죄악을 내가 어, 감당할 수 있, 있는 성령 충만한 능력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더욱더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나에게 죄와 싸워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좀 달라라고 그렇게 간구하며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의 힘과 능으로는 또 나의 지혜로는 또는 나의 신앙의 경력으로도 우리를 넘어뜨리는 죄와 싸우게 될 때는 항상 우리가 넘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법을, 하나님의 훈계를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죄와 더불어 싸울 때에 날마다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아비가 된 자가 젊은 아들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인생을 펼쳐갈 것인지를, 특별히 이 음녀로부터 음란하고 또 그에게 성적인 유혹을 통하여서 죄 앞에 빠져서 넘어뜨리게 만드는 이 음녀의 유혹을 어떻게 싸워 이길 것인지, 그리고 그것에 넘어지게 될 때에 어떤 피해가 주어질 것인지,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에 그가 어떻게 다시 살리심을 받는지에 대하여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럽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얼마나 정말 부드럽고 달콤한지, 이 성적인 유혹에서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아들인 이 젊은 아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것이 귀에 달콤하고 그래서 듣기도 좋아서 그래서 어떻게 음녀에 의해서 그가 이 성적인 유혹 가운데서 이 쾌락 가운데 빠져 있게 될지 모르겠으나 그의 나중에 결국은 이 쑥이라고 번역된 이 말씀처럼 독과 같이 아주 고통스러운 일이 성적 유혹에 넘어져 있는 가는 그런 죄인에게 벌어지고 만다라는 것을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이 얼마나 그 아들에게 이 유혹하는 것이 얼마나 그 아들에게 있어서 들어야 될 말인 것인지를 어떻게 말하느냐, 마치 그 이야기가 두 날을 가진 칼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 말, 한 입을 가지고 두 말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에는 그 여인의 유혹에 넘어가면서 그것이 그러한가 하여서 어떻게 자신의 몸이 이렇게 더러워지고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멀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벌어지게 되는데, 결국은 그의 말이 거짓임이 판명되고 만다. 자신과 같이 더불어서 어, 음탕하고 음란하고 이게 가증한 일을 하게 됐을 때에 처음에는 어떻게 뭐 부지불식간에 또는 그의 유혹에 넘어져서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그녀의 말은 자신의 인생을 파멸의 길로 걸어가게 된다라는 것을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말에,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라. 그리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버지의 훈계를 들었을 때에 그 죄악에서 다시 일어나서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죄악을 끊으려면 자신을 유혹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유혹하는 그런 범죄 가운데서 완전히 끊어버리고 단절하고 그와 더불어서 완전하게 그 관계를 정리할 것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는가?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그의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된다. 그리고 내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서 빼앗기게 될까 두렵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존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아들이 그동안에 살아왔던 모든 인생의 가치, 그가 이루었던 것들, 그리고 그 아들이 장차 인생을 펼쳐갔을 때에 젊었을 때 준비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의미인데, 이런 것들이 완전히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악을 끊어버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서 빠져버리게 되면은 그의 인생 자체가 완전하게 불행의 나락으로 빠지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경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선생의 말에도 귀를 기울여야 되고 아비의 말에도 귀를 기울일 때에 다시 그에게 일어설 수 있는, 말씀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소망이 그에게 주어진 것을 아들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들 지금 뭐 다 여기 젊은이들은 계시지 않고 다 나이 드신 우리 또 어머니 아버님들 다 와 계실 터인데, 이것이 과연 나에게 무슨 어떤 교훈이 될 것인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말씀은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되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떠나 살게 되면은 누구든지 음녀라고 표현되고 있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들, 특별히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멀게 하는, 하나님과 그 관계를 단절시킬 수 있는 그 어떤 것들 앞에서도 우리가 넘어질 수 있음을 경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겠는가? 하나님 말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한테 교훈하시는 대로 모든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멀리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것을 끊어버려야 되고 그것을 가까이 하지 아니할 때 우리는 다시 살림받을 수 있고 살아날 수 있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온전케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의 말을 기울이고 어떤 사람의 말에 의해서 여러분의 삶이 주관되십니까? 여러분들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시길 바라고 아버지의 교훈을 붙잡으면서 아버지의 말씀에 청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아니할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는 이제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기울이지 아니하면은 마치 이 광부가 지하 갱도를 내려갈 때에, 뭐 지금은 철도가 있어서 이런 그 레일을 타고 내려가는 그런 시설이 있었지만 옛날에는 금광을 캐게 되거나 그럴 때는 줄을 타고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 깊은 지하 갱도에 줄 하나 매달리고 불안한 채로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 얼마나 위태로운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우리가 죄악과 화친하며 여기 음녀로 표현되어 있는 이 어떤 죄의 유혹과 더불어서 넘어지면서 살아가게 되는 인생이라는 것이 바로 그 외줄 하나 의지하고 지하 갱도로 내려가면서 금광을 캐려고 하는 그런 마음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좋은 것들이 있는 것 같고 그것을 캐내게 되면은 내 인생이 달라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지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위태로운 인생이 될 수밖에 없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는 자가 곧 명철을 얻는 자고 지혜로운 자임을 우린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날마다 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그것은 흔들리는 외줄 그런 동아줄이 아니라 우리에게 펼쳐주신 은혜의 대로고 그 길만이 우리 가운데 온전한 빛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길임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평화교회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